예레미야서 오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기대되는 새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영원한 나라는 없습니다. 세상에 영원한 나라는 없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열방에 대한 음, 하나님의 예언 가운데 마지막 아홉 번째는 이스라엘과 열방을 심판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던 그 바벨론에 대한 심판입니다. 특히 이제 바벨론의 몰락은 그들의 포로가 되었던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 바벨론의 몰락과 이스라엘의 귀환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요, 당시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과연 음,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 기대하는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어땠을까요? 어, 바벨론이 망한대요. 네? 바벨론이 망하고 그들의 신상이, 그들의 성전이 부서지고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이 깨뜨려진다 하는데요. 과연 이 말을 듣고 이 날이 올 것을 기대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예? 말은 그렇게. 여러분, 오늘 가서 저기 중국, 중국 베이, 베이징에 가가지고, 야, 너희 중국 망할 거야 하면은 그 말을 듣고 뭐 두려워 떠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미국 워싱턴에 가가지고 야, 미국 너희들 망할 거야 하면은 그 말 듣고 두려워서 떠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왜요? 아, 망할 수 없는 나라 것 같, 나라인 것 같거든. 여러분, 중국 망할 것 같아요? 안 망할 것 같아요? 예? 미국이 망할 것 같아요? 안 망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나가요, 하나님의 명령을 받잖아요. 어디 가서? 니느웨 가서 너, 니느웨 너희들 하나님 얼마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너희 나라 심판할 거야. 요나가, 요나 생각에는 어떨 것 같아요? 망할 것 같아요? 안 망할 것 같아요? 왜 대답이 없어요? 우리 생각에는요, 다 이런, 예? 왜요?
그래요. 앗수르가 당시 어때요? 그 주변 모든 나라를 향하여 전쟁을 일으켰던 나라입니다. 크고 강한 나라였어요. 그러니 요나에게 야 가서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가서 야 하나님께서 너희들 심판하실 거야 그렇게 말했다면 어떨 것 같아요? 돌에 맞아 죽던지 정신병자 취급당하든지. 그러니까 요나 생각에도 전혀 그럴 일이 일어나, 이럴 일이 그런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거든요. 그래 어떻게 해요? 도망간, 도망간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어디가 망할 거라고요? 바벨론이 망할 거라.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유다 어디에 망해 있어요? 바벨론에 망했죠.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디가 망할 거라고요? 애굽이 망할 거라. 또 블레셋이, 모압과 암몬이, 또 에돔이, 또 게달과 하솔이, 엘람이, 주변은 모든 나라들이 심판받아 멸망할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요? 누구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다고. 그런데 그 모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정복한 이 바벨론이 어떻게 한다고요? 망한다고요. 그 말을 할 때 어느 누가 그 말을 듣고 아 망하겠구나 기대하는 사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사실 어, 예레미야도 예레미야 이 말씀을 선포할 때에 어느 누구도 이 말씀을 듣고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데요, 하나님은 하나님 어떻게 이 바벨론의 멸망이 기정사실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망한대요. 또 벨, 벨이라는 벨은 어, 폭풍의 신인데요. 이 바벨론의 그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또 므로닥이라고 했는데 므로닥은 바벨론의 주신이에요. 바벨론 신전에, 그러니까 당시에 많은 나라들이 우상들을 섬겼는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유일신 한 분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우상을 섬겼는데요. 이 므로닥은 그 바벨론 여러 신들 가운데 누구요? 가장 주신이에요. 바벨론 신전의 가장 가운데 크고 웅장하게 지었는 신이 누구예요? 바로 이 므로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들 중에는요, 므로닥 발라단처럼 주신인 므로닥의 이름을 딴 왕들이 있었고요. 또 이 므로닥의 아들이 느보인데요. 어, 바벨론의 전성기를 이루었던 왕. 그러니까 주변의 모든 나라들, 이스라엘과 애굽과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정복한 나라 사람이 누구냐? 느부갓네살 왕이죠. 느부갓네살 왕 기억하죠? 이름 들어봤죠? 이 느부갓네살의 그 이름도요, 어디에서 땄냐면은 이 느보에서 딴 거예요. 그럼 바벨론은 어떻게 자신들의 섬기던 그 우상들, 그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어떻게 해요? 이 바벨론의 우상들이 자신들을 지켜주고 자신들이 강하게 해주고 그랬던 우상들이 깨트려진다라는 것, 그 예언을 하고 있어요. 누가요? 예레미야. 이 말을 두고 과연 어느 누가 야, 정말 그런 일이 있을까? 기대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냐는 거예요. 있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면은 이 바벨론에 망한다 했는데 어떻게 나 망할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삼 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이라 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성경을 북쪽 나라, 북방의 나라라고 하면은요, 어디를 이야기했냐면은 바벨론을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오늘 바벨론을, 바벨론의 멸망을 이야기하는데 어떤 나라요? 북쪽에 있는 나라라고 했습니다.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 나온다 했습니다. 그 나라가 나와서 어디를 쳐요? 바벨론을 칠 것이다 했는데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북쪽의 나라였는데 바벨론보다 북쪽에 있는 나라가 이 바벨론을 공격할 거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북쪽에 있는 나라를 어디라고 이야기하냐면 메대와 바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메대와 바사 연합군이요, 바벨론을 쳐서 멸망시킵니다. 다니엘서를 보면 하룻밤 새요. 어, 누구야? 어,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해요? 이 바벨론이 망해요.
그래서 하룻밤 사이에 망하고, 그리고 또 총독은 아니다. 총리는 누가 세워, 누구를 세워요? 바로 다니엘을. 바벨론의 총독이었던 그 다니엘을 메디아와 바사의 총독, 총리로 다시 삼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메디아와 바사 연합군이 바벨론을 쳐서 멸망시키고 그 땅에 거하는 사람들 어떻게 사방으로 흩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느 누가 이 말씀을 믿겠냐는 것이죠. 왜요? 바벨론은 당시 사람들 생각에는요, 어떻다고요? 도저히 망할 것 같지 않은 나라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대로 중국이 망한다, 일본이 망한다. 아니, 일본이 망한다, 정말 망했죠. 그죠? 그래, 미국이 망한다. 망할까요? 그런데요, 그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몰락되어지고 또 멸망당해질 때에, 멸망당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되어지냐? 그 바벨론 사람들 흩어지는 동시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그러니까 그 바벨론이라는 그 심판의 도구로 징계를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어져요? 이 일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저들이 귀환되어지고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해서 그 포로지에서 귀환하고 이제 하나님과 어, 하나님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다 했습니다. 네, 오늘 바벨론이 망한다? 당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정신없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우리도 무엇을 믿고 있어요? 천국이, 천국을 믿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있다 하지만은 과연 얼마나, 과연 예수님을 기대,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어요? 정말 천국에 있어요? 정말 천국인가요? 그래서 천국 가려고 하는 사람, 왜 그리 이 땅에 짐을 많이 남겨두는, 남겨두려고 합니까?
천국을 사모한다면서 정말 우리의 소망이 과연 천국입니까? 이 그러니까 바벨론이 망한다라는 말씀을 듣고 그 이스라엘의 회복이 될 것이다. 포로로 끌려간 저들이 귀환될 것이다. 과연 기대했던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천국에 대한 이 땅이 하나님의 심판받아 멸망당할 것이고 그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이라는 그 약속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때가 되어지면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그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말은 말세다 말세다 하면서도 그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고 있다 하면서도 오늘 밤 하루 자고 나면 혹시 주님 오실지 모르는 그때 살면서도 과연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세상에 영원한 나라가 없어요. 우리, 우리나라도 반만년의 역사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떨까요? 모르는 일이에요. 이야기하면 미쳤다 하겠지만 모르는 이야기예요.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몰라요. 왜? 이천 년 전에 그 처소를 예배하러 가신 그 예수님, 이천 년이 지나도 안 오니까 예수님 다시 안 올까요? 어떨까요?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어떻게 알아요? 그래요. 말씀하셨기 때문에요. 다른 약속 다 지켜졌고 이 한 가지 약속만 남았잖아요. 그럼 다른 약속 다 지켜졌으니 오늘 이 약속도 어떻다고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과연 이 약속을 믿는 사람, 믿고 준비하는 사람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그래, 오늘 세상 나라 영원할 것 같지만은 결국 마지막에 옵니다. 그러나 오늘 그 약속을 믿고 기대하는 사람, 주님 다시 오실 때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예레미야의 이 말씀, 바벨론이 멸망하고 멸망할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들을 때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과연 사는 사람이 없었지만은 오늘 이 시대에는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 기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요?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이 이천 년 지났으니까 어떻다고 언제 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만큼 기다렸으니까, 기다렸으니까 안 온다가 아니라 이제는 오실 때가 가까웠음을 깨닫고요, 준비하는 자 되어져야 합니다. 왜요? 세상에 영원한 나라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하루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면서 우리는 주님 오심을 기대하는, 그리고 준비하는 슬기로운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할 때가 바로 오늘임을 깨닫고 주님 오심을 준비하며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